네, 전화에는 한인민주당협회 스티브 강 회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난 1월 6일 연방의회 폭동 사태가 아직까지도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요 백악관 보좌관들과 장관들이 줄줄이 사임하고 있는데 이 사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직까지도 이제 거의 매일마다 새로운 동영상들이 이제 올라오죠. 그래서 저도 이런 것을 보면서 정말 아직까지도 많은 충격을 받고 있고요.
네,
아마 이러한 충격들이 저희 이제 일반 국민들뿐만 아니라 트럼프 정권에 있는 백악관 보좌관들 또한 장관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고 있어서 아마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신뢰도 잃고 실망을 해서 이러한 중요 인사분들이 줄줄이 이제 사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가장 최근에는 이제 마이크 밀리 합참 의장이 의사당 이제 난동 사태를 이제 공개적으로 규탄을 하는 성명을 또 발표했고요. 그리고 이분이 또 중요한 그 statement 중 하나가 조 바이든 당선인이 1월 20일 취임할 것이고 우리의 46대 대통령이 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아직까지도 여러 이제 트럼프 지지자들 또한 음모론에는 이렇게 미군에서 움직여서 트럼프 대통령을 보호할 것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전혀 그 팩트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합참 의장뿐만 아니라 국토안보부 장관 대행, 채드 울프 장관도 사임을 했고요.
네, 음,
그리고 가장 먼저 미치 맥코널 이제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 교통 와이프이신 이제 일레인 차우 교통부 장관, 이어서 교육부 장관, 그리고 전 백악관 비서실장을 지낸 닉 멀베니 보좌관 등 이런 주요 인사들이 주르르 지금 그 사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어떤 분들은 이런 말도 해요. 어차피 정권이 며칠 안 남았는데 지금 그냥 사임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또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이런 분들은 1월 20일까지 본인이 맡은 일들을 충실히 잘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1월 6일 사태가 워낙 심각했고 그리고 본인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어서 그 사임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많은 미국 언론 또는 이제 소셜 미디어는 에서 보면 1월 6일 사태를 영어 단어로는 insurrectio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insurrection 단어가 한국어로 이제 translate를 하면 이제 반란 사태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1월 6일 사태를 폭동인가 아니면 다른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insurrection이라는 단어가 그 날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가장 적절하게 describe 한다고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월 6일 연설에서 사용한 자신의 언어에 대해서 이런 내가 한 말은 매우 적절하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이게 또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한 표현이나 또는 언어들 때문에 사태가 뭐 더 심각해졌다라고 여기는 쪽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어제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1월 6일 사태 이후 처음으로 공식 일정으로 이제 알라모 텍사스를 이제 가는 일정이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항상 백악관에서 exit를 해서 이제 헬기를 타려고 나오면 항상 거기 앞에 이제 기자들이 이제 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질문을 하고 답변도 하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는 했어요. 그래도 1월 6일 날 이런 사태가 있었고 지금 굉장히 많은 대통령으로서 압박을 받고 있는데 대통령으로서 이제 좀 반성하는
음,
음.
아니면 국민에게 좀 사과하는 이런 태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했는데 결국 저도 실망을 했고요. 여기서 가장 실망했던 부분 중 하나가 이제 기자가 물어봤죠. 그날 1월 6일 오전에 사용했던 그 스피치가 어땠냐라고 말했을 때 본인이 봤을 때 여러분들이 분석을 했고 많이 읽어봤고 했는데 굉장히 매우 적절했다라고 말을 해서 저에게도 좀 큰 실망을 주었는데요.
음.
일단 1월 6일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러한 그 언어 또 발언들이 얼마나 큰 문제가 되었는지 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1월 6일 그 반란 사태 전에 오전에 백악관 앞에서 큰 랠리가 있었습니다. 시위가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 그 자녀분들과 함께 이제 지지자들이 수천 명이 모인 자리에서 굉장히 그 의회에서 지금 논의되고 있는 대선 결과 확정 작업을 굉장히 비판하는 그런 랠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의회에 몰려가서 이것을 이제 막아야 된다라는 뉘앙스로 이렇게 말을 했고요.
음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지자들이 우르르 몰려가서 이제 반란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이제 아마 주위에 있는 보좌관들 그리고 다른 공화당 의원들의 그 압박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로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네.
음,
이제 폭력을 쓰면 안 된다, 그런 말만 했으면 되는데 거기서 충분히 이해된다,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I love you라는 표현을 쓰면서 더욱 이 사태가 더 심각해졌죠.
음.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본인이 이제 백악관에서 미리 이제 동영상을 찍어서 조 바이든 당선인을 이제 인정하는, 처음으로 인정하는 그런 동영상을 올렸죠.
음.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이런 타임라인들을 보면 정말 대통령으로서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 제일 먼저 수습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거기를 이제 반란을 이제 선동을 하고 오히려 그 지지자들에게 더 힘을 실어주는 이런 액션들을 취해서 이런 사태가 일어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네.
음.
네.
지금 이 시간 현재 연방 하원에서는 말입니다. 이 탄핵 소추안에 대한 지금 이 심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표결이 잠시 후에 실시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하원에서 이제 펜스 부통령에게 헌법 25조 사용을 촉구해달라라고 이제 결의안을 통과를 시켰는데, 예, 펜스 부통령은 뭐 생각이 없는 듯한 그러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탄핵 소추안 표결이 지금 이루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지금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도 지금 어느 정도 좀 긍정적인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는 소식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탄핵이 가능할 것 같습니까?
네, 이번에 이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헌법 25조는 이제 불가능하다고 보시고요. 방금 앵커께서도 언급하셨지만 펜스 부통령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서 나는 전혀 헌법 25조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네. 음. 네. 그랬죠. 네네.
하지만 이제 오늘 곧 이제 표결될 이제 하원에서 탄핵 표결안은 아마 통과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네.
지난번과 비슷하게 이제 연방 하원은 민주당이 또 장악을 하고 있고 또한 그 최근 들어서 공화당 소속 의원들이 많이 이제 그 탄핵 찬성을 공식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가장 이제 최근에 발표한 분이 이제 리즈 체이니 연방 하원 의원인데요. 이분은 이제 공화당 연방 하원 지도부 서열에서 3위, 넘버 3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리더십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그 탄핵을 찬성한다고 해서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미치 맥코널 공화당 상원에서 이제 공화당 원내대표가 이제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러한 그 탄핵 그 무브먼트를 지지하는 쪽으로 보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만약에 제가 보기에도 미치 맥코널 대표가 이 탄핵안에 반대를 했다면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공식적인 채널로 본인의 입장을 밝히지 않는다는 뜻은 아마 아직까지도 이거에 대해서 갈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아예 이제 아웃을 시켜서 이제 새로운 이제 그 공화당 지도부를 만들 것인지 아니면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품고 뭐 앞으로 4년간 또 조 바이든 행정부와 맞설 것인지 아마 이러한 갈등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도 이번에 탄핵을 굉장히 기대는 하고 있지만 상원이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연방 하원은 통과가 되고 이제 상원으로 넘어갔을 때 과연 얼마나 많은 3분의 2의 표가 필요하거든요. 탄핵안은.
네.
그렇기 때문에 공화당의 지지 없이는 통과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치 맥코널의 결정에 아마 이게 통과 또는 실패가 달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알라모 텍사스를 방문해서 언론의 자유가 공격받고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는데 최근에 페이스북 그리고 트위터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을 정지시켰잖아요. 이런 조치가 한쪽에서는 너무 심하지 않냐 이런 반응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민주당이지만 사실 이러한 그 조치가 뭐 2년 전, 뭐 3년 전, 1년 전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저도 이제 반대를 했을 거예요.
네.
비록 그 정책은 다르지만 하지만 지난 이제 1월 6일 그 반란 사태를 보고 모든 소셜 미디어 그리고 주류 언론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발언이나 이런 코멘트들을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도 그래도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그래도 그 오피스를 리스펙하는 차원에서 참고 기다려왔습니다.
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참고 기다려왔는데 1월 6일 날 이런 반란 사태가 일어났는데도 제대로 수습도 못하고 계속 더 선동하는 이러한 그 무브먼트를 더 선동하는 발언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마 뭐 페이스북이나 뭐 트위터 이런 곳에서 할 수 없이 트럼프 대통령을 차단할 수밖에 없는 결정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대다수의 이제 국민들뿐만 아니라 의원들도 뭐 공화당, 민주당, 양당 의원들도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그 프리 스피치라는 미국의 그 민주주의 모델이 있죠.
네.
물론 저도 그것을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고 동의를 하는데 하지만 아무리 미국의 대통령으로서 이런 그 굉장히 파워풀한 툴을 가지고 있어도 그러한 툴을 가지고 이러한 반란을 선동을 하거나 또한 뭐 누구를 공격을 시켜가지고 이러한 그 사태를 일으키면 아무리 미국의 대통령이라서도 이러한 그 플랫폼들을 차단을 시켜야 된다고 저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사태가 이렇게 악화된 그 제일 큰 원인이 지금까지의 트위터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결과 또는 상대방 후보들에 대한 팩트 체크가 되지 않은 음모론 이런 것들을 계속 널리 알리고 그런 것을 다른 지지자들이 퍼가서 이제 다른 곳들을 알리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이 13일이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일이 20일, 그러니까 딱 일주일 앞으로 지금 다가와 있습니다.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후의 영향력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4년 뒤에 다시금 대통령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제가 1월 6일 이제 반란 사태 전에 물어보셨으면요. 저는 100% 트럼프 대통령 다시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고 말했을 것 같은데요.
네. 아하, 아하. 네.
하지만 지난 6일 사태 이후 좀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탄핵을 민주당 또한 일부 이제 공화당 의원들이 찬성하는 이유 중 하나가 물론 그 탄핵이 통과가 되면 뭐 시크릿 서비스나 뭐 그 다른 뭐 받는 여러 가지 대통령 전직 대통령으로 받는 혜택들이 취소가 되지만 제일 큰 원인은 이제 그 4년 뒤에 출마를 못 하게 돼요.
네, 네. 음, 음,
그 출마 자격을 잃게 되는데 아마 탄핵이 되면 그게 잃을 것 같고요.
음.
하지만 만약에 탄핵이 안 된다고 할지라도 그 공화당 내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을 다시 지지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번에 워낙 큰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의 실망이 있어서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사실 이 반란 사태 전에는 민주당 또한 공화당이 많은 걱정을 했어요. 전직 대통령으로서 조용히 있지 않고
네,
음.
오히려 플로리다로 가서 트위터나 이런 것을 통해서 계속 본인의 지지자들을 선동을 하고 공화당의 어젠다를 계속 이제 영향력을 줄 것 같았는데 아마 이번 사태로서 새로운 <laughs> 공화당의 지도부가 설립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인민주당협회 스티브 강 회장과 함께했습니다.